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랭킹쇼 안진용입니다. 자, 오늘은 이름 바꾸고, 즉 개명하고 대박난 스타들의 이야기를 준비했는데, 자, 거두절미하고 곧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 위는 세련된 이름으로 바꾸고 대박이 난 스타 송승헌, 박서준 씨입니다. 정말 각 세대를 대표하는 청춘 스타라고 할 수 있는데, 송승헌 씨, 원래 본명이 송승복이란 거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상황은 정확히 알고 있어요. 왜냐면 이천육 년 제가 기자 초창기 시절에 송승헌 씨가 그날 대표적인 한류 스타였기 때문에 눈이 정말 많이 온 날 그 전역하는 현장을 갔어요. 정말 너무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그 현장에는 아시아 각국에서 온 팬이 오백 명 정도 몰렸고 취재진도 한 백 명 정도 갔습니다. 거의 버스를 대절해서 갔는데 그 자리에서 송승헌 씨의 모습 못지않게 화제를 모은 게 그의 이름이었어요. 딱 이름에 송승헌이라고 적혀 있는 거죠. 아니, 송승헌이 송승헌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게 뭐가 문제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원래 송승헌 씨의 이름이 본명이 송승복이다. 이건 익히 알려져 있었죠. 그러니까 당연히 군대에선 본명을 쓰니까 송승복이라고 적혀 있을 줄 알았는데 송승헌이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봤더니 송승헌 씨가 이미 개명 신청을 해서 송승복이 아니라 송승헌이 본명이 돼 있었다는 거죠. 즉, 송승헌 씨는 본명 송승복이 아니라 송승헌으로 활동을 시작했고, 이게 너무 잘 돼서 개명까지 한 후에 더욱더 잘 된 대표적 스타였던 겁니다. 자, 다음은 박서준 씨입니다. 박서준 씨 하면은 뭐 예전에 사람들이 얘기하는 부리부리한 눈, 짙은 눈썹, 이런 전형적인 조각 같은 외모를 가진 스타는 아닌데 오히려 최근에 더 각광받는 서글서글한 외모의 소유자라는 거죠. 근데 이분, 외모 때문에 초창기에는 굉장히 많은 거절을 받기도 했다는 겁니다. 본인이 한 예능에 나와서 직접 얘기를 했는데 눈이 제일 컴플렉스였다. 처음에 데뷔하기도 힘들 때 외모 지적을 많이 받았다. 당시 나같이 생긴 사람보다는 진하게 생긴 외모를 선호하는 시기여서 어디서 굴러먹다 온 애냐 이런 이야기도 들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게다가 또 하나, 이름이었습니다. 박서준이란 이름은 진짜 세련된 느낌인데 원래 본명은 박용규입니다. 어릴 때 낯도 많이 가리고 쑥스러움을 많이 탔다. 식당에 가서 주문도 못할 정도였다. 고등학교 때도 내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발표하는 것도 쑥스러워했다. 이 용규라는 이름이 아무래도 최근에 많이 쓰는 이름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데뷔를 생각하면서 작명소에 가봤는데 자기 이름을 부르지 못할 정도로 쑥스러우면 많이 불리는 이름으로 바꾸는 게 좋겠다고 해서 시준이라고 처음에는 작명소에서 지어준 거죠. 박시준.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시준이라는 이름은 본인이 좀 헷갈리더라는 거예요.
아, 이 이름이 맞나 싶었죠. 그래서 점 하나를 찍어서 박서준으로 데뷔를 했는데 결국 이 이름으로 대박이 나게 됐던 겁니다. 자, 다음은 본명으로 돌아온 후에 오히려 각광받은 스타 두 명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민호, 김남길입니다. 일단 이민호 씨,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한류 스타 중 한 명인데 이민호가 본명인데 처음 활동명은 이민이었습니다. 이민. 원래 이민호 씨는 대방동 꽃미남으로 해서 정일우 씨랑 친구이자 쌍두마차였습니다. 워낙 잘생겨서 길거리 캐스팅도 많이 받았는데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도 세 번 정도 캐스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춤이나 노래의 소질이 없었기 때문에 에스엠 가서 아이돌 데뷔는 하지 않고 결국은 연기를 전공으로 선택하게 되고 데뷔를 하게 됐는데 이 민호라는 이름이 조금은 흔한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호를 빼고 이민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름을 다시 이민호로 돌아왔나? 신인 시절에는 유명하지 않으니까 기사 한번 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본인이 인터뷰라도 하면은 이민으로 기사 검색을 해서 자기의 기사를 찾아봐야 되는데 딱 치면은 호주 이민, 해외 이민 이런 게 먼저 뜬다는 거죠. 본인의 이름이 대중적으로 알려질 기회가 줄어든 겁니다. 그리고 신인 시절에 사인을 하는데 본인도 모르게 본명인 이민호를 적었다가 호를 검게 칠한 사인까지 있었어요. 그만큼 이민이라는 이름이 자신에게 딱 와 닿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내 이름을 찾자라고 해서 이민호로 활동을 하게 됐고 오히려 그 뒤에 승승장구하게 된 겁니다. 자, 다음은 김남길 씨입니다. 이 김남길이 원래 이름으로 계속 활동했던 거 아니야 많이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 이걸 정확히 알아요. 왜냐면은 저는 김남길 씨가 예명으로 활동한 시절에 제 배우 첫 인터뷰가 바로 김남길 씨였습니다. 이분이 엠비씨 공채 탤런트 출신이거든요. 그 당시 엠비씨 공채 마지막 기수인데 굳세어라 금순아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거기는 한혜진 씨가 주연을 맡았는데 여기에 한혜진 씨의 죽은 남편 영정사진으로 처음으로 김남길 씨가 티비에 얼굴을 비췄습니다. 근데 그때의 이름은 김남길이 아니라 이한이었어요. 이한. 굉장히 뭔가 연예인스러운 이름이죠. 그 당시 이한이라는 이름으로 후회하지 않아라는 영화를 찍었고 그때 저와 처음으로 인터뷰를 했죠. 근데 그 후에 본명인 김남길을 찾게 됐습니다. 왜 그렇게 됐나? 강철충 공공의 적 일 다시 일 설경구 정재영 씨가 주연을 맡았는데 여기서 칼제비 역할로 등장하면서 김남길이란 본명을 되찾았습니다. 이 크레딧에 올라갈 때 김남길로 올라가는데 왜 그랬냐? 연출자가 강우석 감독인데 이 강 감독의 권유로 원래 너의 이름을 찾아라 그 얘기를 듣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김남길이란 이름, 본명을 사용하게 됐는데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엠비씨에서 공존의 히트를 기록한 사극 선덕여왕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비담이란 역할을 맡았는데 그때도 김남길이란 이름으로 활동을 했던 거죠. 이 비담이 엄청난 인기를 누리면서 김남길이란 이름 석자를 아로새기게 됐던 겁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작명소에서 지어준 이름으로 바꾼 후에 대박이 난 스타, 바로 박서진 그리고 오연서입니다. 자, 박서진 씨, 원래 이름은 박효빈입니다. 얼마 전에 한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박효빈이라는 이름을 쓰니까 사람들이 박효빈이 누구야? 라고 했는데 박서진 씨였습니다. 본명이 박효빈이다. 열일곱 살에 데뷔할 때 박효빈으로 활동을 했다고 털어놨습니다. 근데 왜 박서진이 됐을까요? 한 스님으로부터 이 효라는 글자가 활동에 지장이 있다는 말을 듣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효자만 문제인 줄 알았는데 이번엔 무속인을 찾아갔더니 빈자가 재수가 없는 글자다, 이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효자 빼고 빈자 빼고 작명소, 철학관 가서 만든 이름이 박서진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 얘기를 듣기 전까지 박서진 씨가 박효빈이라는 본명이 원래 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작명소에서 박서진이라는 이름을 지어줬는데 실제로 이름을 바꾸고 난 후에는 승승장구하고 지금의 박서진 씨까지 이르게 됐다는 거죠. 다음은 오연서 씨입니다. 오연서 씨는 이천이 년 걸그룹 러브로 데뷔를 했는데 그때만 해도 본인의 본명 오햇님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걸그룹 해체 후에 드라마 반올림에 출연했는데 반올림의 주역은 누구죠? 바로 고아라 씨죠. 고아라 씨가 이 작품을 통해 스타덤에 올랐는데 드라마 인기였는데 오햇님을 기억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이 반올림 이후에도 오디션을 천 번 가까이 봤는데 최종에서 번번이 탈락의 고배를 마셨다는 거죠. 이후 일을 잘 풀리지 않아서 오연서 씨의 어머니가 점을 보러 갔는데 불의 기운이 많아서 물 기운으로 바꿔줘야 한다면서 오연서로 개명을 권했다는 거죠. 실제로 개명한 후에 그때부터는 오연서 씨가 승승장구했는데 본인도 이름을 바꾸고 드라마 캐스팅에 광고도 찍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개명 후 다섯 개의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됐고 드라마와 영화의 주조연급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드라마 넝쿨째 굴러온 당신을 통해서 주목받기 시작했고 특히 왔다 장보리의 타이틀롤을 맡으면서 그의 엠비씨 연 최우수 연기상까지 수상을 했죠. 그의 이름을 두고 한 성명학자는 오햇님은 풍파가 있었고 좋은 기운이 부족했는데 오연서로 개명하면서 능력과 풍파가 자리를 잡았다라고 이 이름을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이 위. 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서 바꾼 이름으로 대박이 난 스타, 바로 김우빈과 강하늘입니다. 두 사람 모두 이공삼공의 대표 주자, 아이콘 같은 스타인데 앞서 다른 스타들은 이름이 다소 촌스럽거나 외모랑 맞지 않거나 기운이 좋지 않아서 다른 이름으로 바꾼 케이스인데 이들은 원래 이름도 충분히 세련되고 스타성이 있었는데 누군가에게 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서 이름을 바꾸게 됐다는 겁니다.
먼저 김우빈 씨입니다. 자, 김우빈 씨 하면 드라마 상속자들을 통해서 한류 스타로 거듭났고 그 후에도 다수의 작품을 통해서 탄탄한 입지를 굳혀왔습니다. 하반기에도 김은숙 작가의 신작 다 이루어질 지니의 공개를 앞두고 있는데 이 김우빈 씨의 원래 본명은 김현중입니다. 자, 김현중, 굉장히 세련된 이름이죠. 근데 중요한 건 김우빈 씨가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이미 보이그룹 더블에스 오공일의 가수 겸 배우 김현중 씨가 활발히 활동을 해오고 있었다는 거죠. 김현중 씨에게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아서 결국은 본인의 본명을 뒤로하고 김우빈으로 이름을 바꾸게 됐다는 거죠. 원래 모델로 활동할 때는 김현중으로 활동을 했는데 배우 활동을 하면서는 보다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지게 되니까 그때는 김우빈이란 이름을 사용하게 됐다는 겁니다. 자, 다음은 강하늘입니다. 이 강하늘 씨 이름의 본명으로 알고 있는 사람이 많은데 엄밀히 말해서 이름만 놓고 보면은 본명이 맞습니다. 성을 바꾼 케이스예요. 그럼 원래는 강 씨가 아니라 뭘까요? 김 씨입니다. 김하늘. 자, 김하늘 하면 누가 떠오르시죠? 원래 하늘이란 자신의 이름을 너무 좋아서 바꾸고 싶지 않았다고 했는데 데뷔할 때 선배 여배우 김하늘과 이름이 같았기 때문에 그 이미지가 너무 강하고 선배에게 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서 본인이 바꾸게 됐다는 거죠. 자, 이천십이 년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김하늘 선배님과 겹치는 부분이 많아 후배니까 내가 바꾸는 게 맞는 것 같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이후에 강하늘이라는 이름은 또 하나의 대표적인 굉장히 선한 주연급 배우의 이미지를 굳힐 수 있었고 지금의 강하늘 하면은 누구나 떠오르는 그 이미지를 갖게 됐죠. 마지막 일 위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제가 이런 타이틀을 붙여봤습니다. 바로 조진웅, 춘길, 그리고 하정우입니다. 자, 먼저 하정우 씨, 대한민국에서 최연소 일억 명을 모은 배우로 발돋움했습니다. 영화 신과 함께로는 최초로 쌍천만 배우, 일 편과 이 편이 모두 천만 관객을 모으는 엄청난 성과를 내기도 했었죠. 자, 근데 하정우 씨의 이름이 가명이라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있습니다. 왜냐? 그의 아버지가 누구죠? 김용건 씨입니다. 김용건 씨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김 씨, 본명은 김성훈이죠. 근데 하정우 씨가 예명을 쓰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데뷔 당시에 김성훈이라는 이름이 다소 밋밋하니까 하정우라는 예명을 사용하면 어떻겠냐라는 소속의 권유가 있었고, 두 번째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제가 이런 타이틀을 붙였죠. 김용건이란 이름이 너무 유명한데 김용건의 아들이라는 게 알려지면은 아버지에게 폐를 끼칠 수 있다. 아버지에게 부담을 드릴 수 있다. 짐이 되고 싶지 않아서 오히려 성을 바꾼 케이스라는 거죠. 즉 아버지의 이름을 그대로 따온 건 아니지만 아버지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아서 예명을 택한 케이스라는 겁니다.
자, 반대로 나머지 두 명은 아버지의 이름을 활동명으로 쓰고 있는 분입니다. 바로 연기파 배우 조진웅 씨. 조진웅 씨의 본명은 조원준이에요. 충분히 세련된 이름인데 아버지의 이름을 쓰게 된 이유는 어릴 적부터 정말 아버지를 존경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아버지 이름을 빌려 쓰고 있고 그 사용료를 아직까지 아버님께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 이름을 빌리면서 오히려 할머니에게는 불효라면서 야단을 맞았다고 하는데 조원준이 아니라 조진웅이라고 아버지 이름을 쓰고 난 후부터 가난한 부산 극단 생활과 이별하고 대박을 치면서 승승장구했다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거, 아버지의 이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조진웅 씨가 무언가 잘못된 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아버지의 이름에 먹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진웅 씨는 항상 주변을 살피고 아버지의 이름으로 살면서 더욱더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케이스죠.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스타는 춘길, 춘길 씨입니다. 춘길 씨는 이제는 트로트 스타로 각광받고 있는데 이분이 원래 사랑인 거리라는 대단한 히트곡을 낸 가수 모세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 모세라는 이름 역시 활동명이고 충분히 유명한 이름인데 왜 버리게 됐나? 트로트 경연대회에 나가면서 새로운 이름으로 도전하면서 춘길을 붙였는데 이 춘길이 바로 모세의 실제 아버지의 성함이라는 거죠. 봄춘 길할 길을 쓰는 아버지의 성함이다. 아버지는 이천십팔 년 하늘나라로 가셨다. 가수를 그만두자는 마음으로 다른 일을 하다가 다시 노래를 하면서 아버지의 이름을 남기자라고 생각을 했다. 입춘 대길의 기운을 팬들에게 전달하고 싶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원래 이분의 본명은 김종범이에요. 근데 발라드 가수로 데뷔하면서 모세라는 이름을 썼고 미스터 트롯 등 여러 경연 프로그램에 나갈 때는 부친의 성함 김춘길에서 이 춘길을 활동명으로 삼게 됐다는 거죠. 결국 춘길 씨는 본인이 무대에 오를 때마다 사회자가 소개를 하죠. 다음은 춘길 씨의 무대입니다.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그 무대에는 돌아가신 아버지와 함께 부른다는 마음으로 무대를 밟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노래를 부르니 항상 진심을 담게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의 랭킹쇼는 개명 후 대박난 스타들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엔 더욱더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